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족관 젤리 먹방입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거를 잘 벗겨줘야 되는데 찢어줄게요. 잘 열어준 다음에 포크가 들어있고요. 어? 화질이 방금 안 좋아진 것 같은데. 짜잔, 젤리입니다. <laughs> 아이고, 나왔네. 짜잔, 아무튼 이런 주스입니다. 이런 파란색 주스가 들어있어요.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일단요, 돌고래 젤리부터 초하. 다음은 이거를 넣어야 되는데 조심스럽게 넣어야 되는데 조심스럽게 넣기가 너무 무섭네. <laughs> 가위 좀. 이런 거 어디서 맡아본 그런 젤리 냄새. 어디서 많이 맡아본 젤리 냄새인데? 이거를 아주 조심스럽게 잘 부어주겠습니다. 아, 귀여워! 아, 귀여워! 진짜 수족관 같아. 또 여기 흘릴 수도 있으니까 대고 포크를 뜯어줄게요. 뜯어서 이렇게 조립을 해줍니다. 너무 귀여워. 새콤달콤 이 주스는 레몬 맛이에요. 레몬 맛! 이거에서 이 상어 젤리, 아니 상어래. 돌 6개밖에 안 들어있는 돌고래 젤리를 먹어보겠습니다. 왜 이렇게 해야 돼? 돌고래 젤리. 네. <laughs> 에? 아, 에? 이거 포크가 제대로 작동이 안 돼. 음? 맛있네요. 오늘도 너무 맛있습니다. 오늘도 너무 맛있었습니다. 안녕.